네, 익산역에서 내려서 동쪽 나가는 곳으로 나오시면은 버스 정류장이 바로 있어요. 여기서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. 네, 원래는 익산역에서 버스를 타고 오려 했는데 도저히 폭설 때문에 탈 수가 없어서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. 제석사라고 하네요. 이번엔 이 전시실로 가겠습니다. 진짜로 미륵사지 석탑을 만나기 전에 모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곳에 오고 싶었던 게 이거예요. 우리나라 첫 번째 석탑이라고 해요. 박물관 관람을 다 마치고 드디어 메인인 미륵사지 석탑을 촬영하러 가겠습니다. 눈이 마침 딱 그쳐가지고 촬영하기 베스트인 것 같아요. 드디어 미륵사지석탑 코앞에 왔습니다. <laughs> 제가 택시비를 2만원 가까이 내면서 진짜 돈이 너무 아까웠거든요. 근데 와보니까 그런 마음이 다 와르르 없어지고 지금 너무 설레고 있네요. 건물 안에도 들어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안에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오해를 했네요. 미륵사지 석탑은 못 들어가고 옆에 있는 걸 올라갈 수 있네요. 와, 크기가 진짜 크고, 와, 안에가 이렇게. 미륵사지석탑 바로 옆에는 요게 있습니다. <laughs> 이름은 뭔지 몰라가지고. 아, 동원 구층 석탑이라고 하네요. 여기는 미륵사지 석탑이랑 다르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이런 거 들어가는 거 너무 좋아하는데, 와, 대박. 이렇게 문화재를 이렇게 좀 실감나게 체험할 수 있는 게 갑자기 문이 닫힐까봐 좀 무서운데요. 안에는 똑같네요. 미륵사지 석탑이랑. 여기 지나갈 수가 있나? 전 여기 좁아서 지나갈 수가 없네요. 어쨌든 똑같이 이렇게 돼 있어요. 마지막으로 주변 풍경 보여주면서 익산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익산역에서 오면은 꼭 먹어야 되는 거라고 기사님 택시를 두 번 타는데 기사님이 두 분 다 여기 태백칼국수 꼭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맛집 추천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